김다현! 감사합니다. 네. 여러분 혹시 앞으로 나가도 되는 건가요? 그러면은 앞으로 나갈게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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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가수 김다현입니다. 네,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너무너무 반갑습니다. 네, 잘 보이세요? 가까이서 보니까 TV보단 예쁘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오늘이 개천절이잖아요. 5천년의 역사, 우리나라 너무너무 자랑스럽습니다. 그쵸? 자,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다 같이 박수와 함성! 여러분, 소리가 조금 작은 것 같아요. 자, 남산이 흔들릴 정도로 한 번 더 박수와 함성! 좋습니다. 네, 저희 축구 경기 월드컵 할 때 우리 팀 이기라고 대한민국 짝짝짝짝짝 이렇게 하잖아요. 우리나라가 통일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저희 세 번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 같이 대한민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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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습니다, 여러분. 네, 이어서 다음 곡 제가 대한민국 만세라는 곡을 준비했는데요. 마지막에 만세라는 그 단어가 나와요. 그러면은 그때 다 같이 세 번 만세, 만세, 만세 외쳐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해주실 거죠? 네, 그러면 이어서 다음 곡 대한민국 만세 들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만세! 대한민국 만세! 대한민국 만세! 감사합니다.
앵콜! 앵콜! 앵콜!
뭐라고요, 여러분?
자, 다 같이 앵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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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여러분, 네, 제가 이렇게 대한민국 만세라는 곡 들려드렸는데요. 좋으셨다면 다 같이 손 머리 위로 하트! 자, 그러면 여기 옆 사람 보면서 서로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라고 한 번 더 손 머리 위로 하트! 자, 여러분, 반대쪽을 안 보면 또 서운해하세요. 이번에 반대쪽 보고 한 번 더 손 머리 위로 하트! 네, 여러분 서로 하트 나눠보시니까 좋으시죠? 근데 제가 하트를 못 받았는데 오늘 저를 TV가 아닌 실물로 보니까 TV보다 조금 더 이쁘다고 생각하시면 한 번 더 손머리 위로 하트! 감사합니다. 여기 오신 여러분 사랑합니다. 네, 여러분 제가 앵콜을 해주셨기 때문에 앵콜곡을 준비했는데요. 신나게 메들리를 준비했어요. 네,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또 아실 만한 곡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함께 따라 불러주시고 들썩들썩 춤도 춰주시고 함성도 많이 질러주셔야 돼요. 아시겠죠? 네, 그럼 저는 마지막 곡 메들리 띄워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가수 김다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
우리도 김다현을 사랑합니다. 우리 다현 양이 이렇게 쑥쑥 성장.